전국 최대 ICT 창업벤처 핵심 거점이 될 경북 미래융합 벤처타운이 본격 추진됩니다. 29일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추진협의체가 출범했습니다. 미래교육을 위한 융복합 체험관으로 활용될 경북교육청 남부 미래교육관이 경산에 문을 열었습니다. 경산시가 내년도 국비 확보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2023년도 국비 확보 준비 상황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경산시는 29일 경북 미래융합 벤처타운 추진협의회를 출범하고 본격 사업 추진에 나섰습니다. 경북 미래융합 벤처타운 조성의 핵심적인 역할을 할 추진협의회는 벤처투자 운용사, 창업기획, 지역대학 등 분야별 최고 전문가 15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시는 추진협의회를 통해 사업의 설계 단계부터 운영 방향에 이르기까지 사업 전반에 걸쳐 제안과 조언을 받고 사업 추진에 반영할 방침입니다. 임당 역세권에 조성될 경북 미래융합 벤처타운은 경산 스타트업 파크, 경산 지식산업센터를 중심으로 하는 전국 최대 ICT 창업벤처 핵심 거점으로 올해 설계에 착수해 2024년에 완공할 계획입니다. 타운이 조성되면 스타트업과 벤처캐피탈, 엑셀러레이터 등 기업 투자 및 육성 전문기관의 집적화를 통해 벤처기업들의 창업에서부터 성장, 글로벌 진출까지 맞춤형 지원 시스템 구축으로 지역 청년들의 창업 전진 기지로서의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산교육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경북교육청 남부 미래교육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남부 미래교육관은 사업비 199억 원을 들여 경산시 삼성현로 110번지 내 구 성암초등학교 건물을 리모델링해 연면적 8,874제곱미터, 지상 4층 규모로 조성됐습니다. 1층 수학체험센터, 2층 메이커 교육센터, 3층 영재교육센터, 4층 영어교육센터 등 미래 세대를 위한 융복합 교육 공간들이 들어섰습니다. 앞으로 학생과 학부모, 지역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전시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미래교육을 위한 융복합 체험관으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경산시는 지난 21일 2023년도 국비 확보 준비 상황 보고회를 열어 국비 확보 계획을 점검했습니다.
시는 올해 초부터 지역경제 발전과 시민 삶의 질 향상에 초점을 두고 고부가 금속 소재 자원순환 생태계 조성, 산업인공지능 제조 플랫폼 기반 구축 등 31개 신규 사업을 발굴해 국비 393억 원을 건의할 계획입니다. 또 기존에 추진 중인 경산 지식산업센터 건립, 경산 스타트업 파크 조성 등 42개 계속 사업에 소요되는 국비 2,421억 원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 행정력을 집중할 방침입니다. 한편 이날 보고회에서는 국비 신청 준비 상황 등을 점검하고 국비 확보 단계별 대응 전략을 공유했습니다. 2022년 청풍당당 포럼이 28일 오리엔테이션을 시작으로 본격 연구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청풍당당 포럼은 다양한 직렬과 부서의 젊은 층 공무원들이 참여해 시정 발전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고 이를 통해 업무 역량과 조직 생산성을 높인다는 취지로 지난 2014년부터 운영되고 있습니다. 올해 포럼은 5개 팀 23명이 참여해 팀별 연구 활동을 통한 제안서 발표, 벤치마킹을 위한 선진지 견학 등을 통해 다양한 분야의 정책 아이디어를 발굴해 시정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제출한 아이디어 제안서는 서면 및 발표 심사를 거쳐 우수팀을 선발, 시상할 예정입니다. 나이 103세의 원로 철학자 김영석 연세대 명예교수의 특강이 25일 경산시민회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2022년 경산 아카데미 첫 강사로 초청된 김 교수는 이날 103세 철학자의 인생에 대한 물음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펼쳤습니다. 김 교수는 한 세기를 살아온 인생 선배로서 삶과 일의 가치, 진정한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내 시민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한편 2022년 경산 아카데미는 이날 강좌를 시작으로 오는 10월까지 총 4차례에 걸친 특강으로 운영됩니다. 경산시는 오는 5월 1일부터 경산시 주정차 단속 문자 알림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불법 주정차 단속 전 운전자 휴대폰으로 위반 사실을 통보하는 시스템으로 서비스에 가입한 운전자는 고정형, 이동형 단속 구간에 주차했을 경우 문자를 통해 위반 사실을 통보받을 수 있습니다. 문자 알림 서비스 신청 방법은 경산시 홈페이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서면으로 신청하거나 주정차 단속 알림 서비스 전국 가입 도우미 앱을 통해 신청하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완연한 봄 날씨가 이어지면서 지역 곳곳에서 벚꽃들이 꽃망울을 터뜨리며 코로나로 지친 시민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벚꽃 명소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1일 경산시의회는 2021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을 위촉했습니다. 결산검사위원은 이기동 의장과 세무사, 전직 공무원으로 구성됐습니다. 경산시 자원봉사센터 소속 2022 아동청소년 자원봉사단이 2일 입단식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경산시가 옥곡동 남천강변에 조성한 어울림 꽃화단에 형형색색의 꽃들이 인근 벚꽃 가로수길과 어우러져 시민들에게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졸음과 피로, 식욕 부진 등 춘곤증으로 힘드실 텐데요. 이 춘곤증은 신체가 계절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합니다. 비타민과 무기질 등이 풍부한 제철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면 금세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제철 음식 많이 드시고 기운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